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정부가 어제 일월 십육일에 설날 민생안정대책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최근 높은 물가 상승으로 인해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이번 설 민생안전대책에는 우리에게 어떤 지원 혜택이 있는지 여러 지원 방안이 있지만 전 국민에게 지원하는 지원금 혜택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전국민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제 일월 십육일 정부에서 설 민생안전대책을 확정 발표했는데요. 여러 지원 부분이 있지만 필요한 부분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맞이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 행사를 추진합니다. 행사 기간은 일월 십팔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시행하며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 할인 한도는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을 할인합니다. 참여 업체는 이렇습니다. 대형 중소형마트 스물일곱 개, 하나로마트, 온라인 열아홉 개, 가맹점 칠백십일 개 등이 참여하며 할인 품목으로는 농산물은 배추, 무, 사과, 배이며 축산물은 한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밤, 수산물은 명태, 고등어, 오징어, 갈치, 참조기, 마른 멸치, 김문어, 참돔 등입니다. 할인 방법으로는 오프라인은 결제 시 자동 할인되며 온라인은 홈페이지에서 할인 쿠폰을 발급하면 되며 전통시장은 제로페이 상품권을 선할인 구매, 전통시장 배달앱 또는 온라인몰에서 할인 쿠폰을 발급받아 할인 적용하면 됩니다. 참고로 올해 설부터는 농축산물은 전통시장 가맹점에서 신용카드 사용 시 자동 청구 할인 지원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중요한데요. 이월 여행 가는 달로 추가 지정해 이월 칠일부터 숙박 쿠폰 이십만 장을 순차 배포합니다. 숙박 쿠폰은 오만 원 초과 숙박을 예약한다고 한다면 삼만 원 할인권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월 칠일부터 잘 기억해 두시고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통 부분도 할인합니다. 이월 말부터 지역관광 결합, 철도여행 할인이라고 해서 주중엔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설 명절 기간 동안 통행료를 감면합니다. 설 연휴 기간인 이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하여 교통비 부담을 완화합니다. 오늘은 어제 정부에서 십육일에 확정 발표한 설 민생 안정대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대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니 이월 설날 명절 지원금 혜택 받으셔서 조금이나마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